사진 찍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아이돌분들이 오셔서 커피를 몸에 탄창을 끼고 계신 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맛있게 생겼다. 이게 취미인 사람들이 있나?
지금 앞에는 이렇게 보여. 하나 저거.
자비 없이 지하철부터 시작! 친구랑 같이 압구정 로데오에 왔는데요. 연하동에 왔어요. 일식집인데요. 여기 대왕 꼬꼬동이 있다고 하길래 먹으러 왔어요. 바로 이곳입니다. 직원분이 친절하게 소스를 뿌려주시고 먹는 방법까지 설명을 해주십니다.
네.
연어 유부랑 연어 김밥까지 시켰습니다. 일단 식사부터 하고 다음에 카페로 이동할 예정인데요. 이렇게 로데오 사거리 쪽으로 나와서 롤린우드라는 곳에 왔어요.
킹아, 킹아, 킹아.
언덕에 위치해 있더라고요.
또 차들이 막 올라오네요.
맛있는 게 많은데 오늘 저희가 먹을 건 따로 있습니다. 가게 분위기가 유럽 느낌이에요.
이쁘구만.
약간 중세시대 느낌도 약간 있고요. 따뜻한 느낌이에요. 오늘 저희는 이 무스 케이크 먹으러 왔어요. 사진 찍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사진이 정말 이쁘게 나와요, 여기가. 아메리카노 맛은 산미가 많이 없는 그냥 고소한 맛이라서 호불호가 안 갈릴 것 같고요. 케이크는 피넛버터 향이 강하고 초콜릿 베이스인 케이크를 골랐어요. 저는 배가 막 엄청 부른 건 아니어서 친구는 배가 부르다고 해가지고 제가 거의 다 먹은 것 같아요.
그냥 아이돌 같은데.
근데 그러다가 그 옆쪽
아이돌인가 봐.
헤메코 받으시던 아이돌 분들이 오셔서 커피를 주문을 하시더라고요.
멋있게 생겼다. 응.
누군지는 전혀 모르겠었는데
나의 아이돌은 세븐틴에서 멈췄어.
세븐틴에서 멈췄어. 미용실에서 일하는데 저렇게 탄창을 끼고 다니셨어. 이건 코스프레도 아니야.
저랑 눈을 마주쳤거든요. 네, 살짝 웃어주시더라고요. 누군지를 몰랐던 게 참 아쉽습니다. 몸에 탄창을 끼고 계신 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어떤 분이시지? 모르겠어.
얼굴 진짜 작을 것 같아.
잘생겼네.
그런데 솔직히 저런 거는 거의 매니저 시키지 않나?
그러게.
매니저가
근데 우리가 얼굴을 잘 모르는 거 보니까 약간 그 있잖아.
중소?
중소기업 아이돌 같아.
중소에서도 조금 안 뜬 아직 그런 애들
많이 먹었군요. 후.
저희는 다른 놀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가다 보니까 맥도날드 건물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찍어봤어요.
귀여워서 찍게 되는구만. 귀여워.
입구에 감자튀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차를 찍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 찍고 있는 거. 이게 취미인 사람들이 있나 봐. 이 차를 이렇게 슈퍼카들 지나다니잖아.
로데오 거리 올 때마다 이런 광경을 좀 보는 것 같아요.
야, 이쁘긴 하다. 노란색 람보르기니.
저 정도 연예인이야, 100%.
런던 베이글이야, 여기는.
오다 보니까 런던 베이글 쪽에 왔는데요.
야, 씨, 많아도 너무 많다, 사람.
여기는 정말 올 때마다 사람이 이렇게 많더라고요.
올 때마다 늘 포기합니다.
우리는 여기.
바로 옆쪽에 있는 위글위글에 왔는데요.
어, 그럼 가자.
크리스마스가 오기 한참 전에 왔었어요.
바로 들어가?
크리스마스 한 달 전에 왔었던 걸로 기억해요. 안에 판매하는 크리스마스 상품 같은 거 구경하기가 하는 게 재밌어요. 이렇게 기다리면 이런 스티커 사진을 찍는 곳이 있는데요. 이렇게 로브 같은 거 입고 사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계단 올라가는 재미도 쏠쏠하고요. 알록달록해서 온갖 곳이 전부 포토존입니다.
와. 야, 여기나 여기서도 한번 찍으면 되겠다. 너 여기 한번 서봐.
이런 방이 있더라고요. 들어가 보니 이렇게 사진 예쁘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인형이 거꾸로인데요?
이런 장소 오시면 꼭 놓치지 말고 사진 찍으세요. 사진이 정말 예쁘게 찍히더라고요. 그렇게 찍은 사진입니다. 여기서도 찍었고요. 물건 구경하다가 이쪽에 줄이 있어요. 줄을 서면 이런 방 하나가 나오는데요. 거꾸로 된 방이었어요. 완전 포토스팟인데요. 여기가 아마 제일 오래 기다리는 곳이에요. 이렇게 찍었고요. 여기도 포토스팟인데요. 여기는 옥상이에요. 제일 위로 올라오시면 되는데 자동차랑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이 자동차가 너무너무 귀여워요. 자동차 헤드라이트 위에 올라가서 사진을 찍습니다. 다들 이렇게 찍으시더라고요.
이날 인생샷들을 정말 많이 건졌던 것 같아요. 또 찍다 또 이렇게 내려왔나?
진짜 화장실 아니야?
안쪽에 화장실 같은 곳이 있더라고요.
맞다.
근데 여기도 포토존이더라고요.
진짜 포토.
이렇게 앉아서 찍었습니다.
와, 여기도 포토 스팟이야?
여기서도 사진이 되게 꽤 이쁘게 나와요.
여기도 포토 스팟이네.
그러고 이제 제가 이 압구정로데오 쪽에서 배우학원을 다닌 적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여기 베이커리가 너무 궁금했었거든요.
이모티 살 거 있나 한번 볼래. 늘 궁금했어. 늘 궁금했던 곳.
온 김에 오늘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 정말 탐나는 게 많았지만 절제를 했습니다.
야, 치즈 파운드 케이크 되게 큰데 2,000원밖에 안 하네? 그지?
응. 시장량이 남아?
깜빠뉴도 맛있어.
압구정로데오 치고는 싼 편이더라고요.
깜빠뉴 좋아하거든. 로투스도 맛있어 보인다.
나 깜판이 개념을 몰라.
제가 이거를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사려고 했는데 친구가 사주더라고요.
버터 빵오레. 이거 맛있겠다.
고맙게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뺑오 쇼콜라도 좀 괜찮아 보여. 내일 먹을까?
다음에는 다른 언니랑 약속에 왔는데요. 여기는 경복궁역의 H라운지라는 곳입니다. 주말에 예약 없이 찾아갔는데요. 사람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웨이팅을 하셔야 되고요. 이날 엄청 한파여가지고 엄청 추웠어요. 꼼짝없이 밖에서 기다렸는데 워낙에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사진 찍다 보면 시간이 금방 가더라고요. 다행히도 저희는 편안한 자리에 앉았습니다. 안에는 문전성시를 이루더라고요.
안녕, 언니.
저희는 피자와 크림, 김치 파스타였던 것 같아요.
브이로그 찍는 거라.
음식이 둘 다 꽤 나쁘지 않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나와서 카페로 이동을 하려고 했는데요.
그러게 햇빛이 딱 오니까 덜 춥네.
역시 이쪽 광화문 라인은 외국인 분들이 좀 많아요. 이렇게 나무에다가 니트 옷 입혀놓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아유, 구나.
저는 이거 볼 때마다 너무 귀엽고 깜찍해서 좋더라고요. 이런 아이디어는 누가 냈는지 모르겠어요.
모자이크 해드려 말아드려요. 해줘. <laughs> 귀엽노. 아, 지나가셔도 되는데. <laughs> 동영상이 찍히네. 사진 찍으려 그러니까.
이게 나무 보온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해놓는 걸까요?
뭐 파나, 여기는?
걷다 보니 유럽 느낌이 빵빵한 가게가 있길래 앞에 나와서 구경했습니다.
마들렌이랑 까룰레랑 크로아상이랑 저거 뭐냐.
저희는 421 소호라는 곳에 왔는데요. 역시 저희는 한옥 분위기 이런 게 좋더라고요. 안에 자리는 그렇게 편한 느낌은 아닙니다. 그냥 한 번쯤 와볼 느낌이고요.
고마워. 여기 앉을까?
여기가 한국에서 처음 선보이는 팝오버라는 미국식 공갈빵을 파는 곳인데요. 소믈리에님과 셰프님이 열었다고 하길래 와봤어요. 근데 가격은 정말 후덜덜하더라고요. 기본 팝오버와 크림 팝오버를 골랐는데요. salty 카라멜 맛을 골랐어요. 커피 맛은 고소한 맛이었습니다.
음.
크림은 정말 가득가득 하더라고요.
반갈죽.
히피품이 <laughs> 진짜 거시기 하긴 해. 내 친구 그거 했거든.
먹으면서 수다를 떨었습니다. 헤어스타일 얘기라던가
머리를 어느 정도 이제 기를 만큼 길렀으니까 또 이제 계속
진로 얘기라던가
살 빠지는 그 조재원인가? 조재원 맞나? 걔가? 여기 약간 식당이 유명한 거야?
흔한 남자 이야기.
일단은 직장은 안 다니잖아.
남자를 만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지. 그리고 그런 데서 남자를 만나는 것 자체가 아니래. 거기는 다 그냥 one night 그런 거 원하는 애들, 엉덩이 가벼운 애들.
그러고는 저희는 광화문 쪽으로 걸어가서 지하철을 탈 예정인데요.
아,
여기 돌담 있죠?
맞아. 저기 뭐 입장료가 있었지?
여기 걸으면 엄청 좋아요.
아, 나 언니 갑자기 이거 찍다 보니까 그거 생각난다. 그 청계천에서 아침에 출근하다가 청계천에다가 발 담그는 직장인. 이게 뭔지 알아? 그 한때 엄청 놀림당했잖아. 저런 새끼가 어딨냐고.
광화문입니다. 여기는 올 때마다 탁 트여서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기 저쪽에 산 있는 것도 되게 멋있어요. 언니가 저를 찍어주시더라고요. 언니긴 한데요. 대학교 동기입니다.
눈이 부셔요. <laughs> 눈이 부셔요.
바로 앞에 광장에 빈백이 놓여있더라고요.
잠깐 앉아보자. 사람들이
사람들이 자리를 차지하길래 얼른 가서 앉았죠.
자리를 차지해버려.
근데 그랬더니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으이샤.
바로 눈앞에 광화문이 딱 있고 시야도 탁 트여 있고 저는 이 아이디어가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칭찬해주고 싶어요. 날씨만 춥지 않았다면 하루 종일 죽치고 있어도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이렇게 사진도 되게 많이 찍었고요. 여기가 포토스팟이에요. 한번 와보세요.
날씨만 안 추웠으면 대박인데, 그지? 지금 앞에는 이렇게 보여. 이 경복궁을 딱 앞에다가 경복궁을 딱 눈으로 보면서 대단하지.
그냥 시간 남을 때 여기서 그냥 이러고 있어도 되겠다.
아, 이래서 서울 중앙에 살아야 돼.
이렇게 텐트도 있어서 사진도 찍었어요.
야, 근데 이거 나 좋은데? 이게 왜 밖에 걸어다닐 때 지칠 때 있잖아.
응.
이런 데 있으면 진짜 좋거든. 아, 이걸 날씨 좋았을 때 왔어야 됐어.
이 발까지 찍고 싶은데?
그지?
아니, 지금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나이스한데요? 유적지 구경하네, 사람들이. 발굴. 순신이 형. 이순신.
역시 이곳은 데모의 명소라고 해야 되나요? 이러고 이제 집에 들어갔습니다.